교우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오늘 주일 예배 은혜 가운데 드리셨습니까? 예배에 관한 당회 결정사항이 있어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준비한 글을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일산교회 교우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오늘 예배 이후 코로나의 현황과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정부의 지침에 대해 관심이 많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오늘 예배 후 방역당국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로 조정을 했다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코로나가 조금씩 다스려지고 있어서 감사하고 우리의 예배를 조금 더 열어갈 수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오늘 오전 예배 후 당회가 모여 일 단계 조정을 기대하며 논의한 바가 이루어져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십팔 일 주일 예배부터의 모든 예배와 기도회에 대한 당회의 결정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오월 십일부터 삼 개월간 진행되었던 일 단계 상황에서의 예배 경험이 있으시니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주 초에 일 부부터 삼 부 중 어느 예배에 참여하실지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칠십 세 이상의 어른들께서는 지난번처럼 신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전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 시월 십팔 일 주일 예배부터 어떻게 진행되는지 예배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주일 낮 예배는 작년 예배 일 부부터 삼 부, 청년부는 사 부로 모여드리며 이 부 예배와 사 부 예배를 실시간 영상으로 송출하게 됩니다. 둘째, 십팔 일 주일 저녁 예배와 이후 수요 예배부터는 모임 예배와 실시간 영상으로 드리며 기도회인 새벽 기도회와 금요 기도회는 모임 예배로만 진행하게 됩니다. 셋째, 주일학교는 십팔 일 주일부터는 어렵지만 주일학교 교사들과의 협의를 통하여 십일월 첫째 주 혹은 둘째 주부터는 부서 모임 예배를 진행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입니다. 물론 모임 예배에 오지 못하는 자녀들을 위해 예배 실시간 영상도 동시에 송출하게 됩니다. 주일학교 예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논의하고 구체화하여 해당 부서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처럼 교회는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우들께서도 주의하셔서 예배와 기도라는 거룩한 행위를 통해 공동체나 이웃에 어려운 결과가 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예배가 본격화되면 봉사자들도 많이 계셔야 합니다. 원래 봉사하셨던 자리를 정성스레 섬겨주시면 감사하겠고, 교회에서 봉사를 요청드리면 너그러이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담임 목사와 당회를 믿어주시고 순종해 주신 일산교회 모든 교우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또한 저는 담임 목사로서 예배 하나하나를 신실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코로나로 인해 가정에서 예배드린 기간이 잃어버린 기간, 손해본 기간이 되지 않도록 가족들과의 은혜 나눔, 자녀들과의 큐티 나눔 등 은혜 받기 위한 내밀하고 진실된 노력들을 계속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교역자들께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